네, 우리 이호재 감독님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 뒤로 이성민 씨, 네, 이희준 씨, 이하늬 씨, 김원해 씨, 채수빈 씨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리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호재 감독님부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로봇소리에서 연출을 맡은 이호재 감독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로봇소리에서 어, 해관 아빠 역을 맡은 이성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국정원 요원 어, 진호 역을 맡은 이희준입니다.
아, 오늘 요원 의상이에요. 예. 이하늬 씨.
네, 항공우주연구원 강지연 역할을 맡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만물상 구철 역할의 김원해입니다.
김원해 씨.
네, 저는 딸 유주 역할을 맡은 채수빈입니다.
아, 지금 너무나 많은 플래시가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많은 우리 기자님들께서 예, 반가이 환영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감독님께 제일 먼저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영화 로봇소리 어떤 영화입니까?
어, 그 좀 익숙함과 그 다음에 생소함이 같이 있는 영화인데요.
네.
어, 따뜻한 가족 드라마지만 거기에 이제 가족 아닌 아주 생소한 그 로봇이라는 존재가 그 가족을 어떻게 보면 더 따뜻하게 만들어준 그런 영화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로봇. 가족 영화라서 따뜻하지만 생소한, 예, 굉장히 묘하게 공존을 했는데 특히나 로봇과 함께 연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배우분들 선택에 있어서 굉장히 심혈을 기울였을 것 같아요.
네.
캐스팅 비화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웃으시는데.
어, 일단 이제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캐스팅하는 과정에서 저는 어, 어느 분이 오시든지 간에 이건 일 인 이 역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일 인 이 역이다.
예, 예, 이제 소리를, 어, 소리랑 같이 다니면서 그 소리의 연기력은 그 해관이 책임질 것이다라는 그 강한 믿음으로 저기 캐스팅을 했는데 다행히 저 우리 이성민 선배님께서 합류해 주셔가지고 너무 만족스럽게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뭐 희준이하고 아 이희준 씨하고 이하늬 씨하고는 사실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들이라 해줄 수 있을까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던졌는데 덥석 물어주셔서 <laughs> 예, 고생 많으셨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고요.
하늬 씨. 네. 네.
그 다음에 김원해 선배님 좀 나중에 합류하셨지만 제가 워낙에 좋아하는 또 <laughs> 예, 예.
김원해 씨. 아, 아, 김원해 씨가 나중에 합류하셨군요.
네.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 예, 시기적으로는 가장 늦기는 하셨는데 그래도 너무 저는 작, 작품 너무 재밌게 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오래오래 뵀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
제일 먼저.
네, 그리고 <laughs> 예, 채수빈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막 떠오르는 신인이고 그 다음에 또 여러 작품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어서 예, 이 작품으로 또 미리 좀 찜해놓는 차원에서 예.
갑자기 고백을 하십니까? <laughs> 예, 이 자리에서. 예. 채수빈 씨.
<laughs> 네.
미리 선점을.
예, 예.
예. 자, 지금요, 감독님의 캐스팅 이야기를 들어봤다면 이제 우리 배우분들, 특히나 이성민 씨는 그 역할은 누가 해도 일 인 이 역을 해야 되는 역할인데 선택하신 이유 좀 여쭤볼게요.
<laughs> 일 인 이 역이라고는 생각 안 했고요. <laughs> 예, 뭐 선택한 이유는 어, 좀 새로운 영화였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로봇이 나온다는 얘기가 예, 굉장히 관심을 자극했고요. 예, 어, 지금까지 뭐 한국 영화에 잘 없었던 장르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어, 처음 해보는 거 해보자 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음. 도전이나 다름이 없었네요.
예?
처음 해보는 도전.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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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예.
예, 아니나 다를까 그냥 현장에서는 <laughs> 예, 어, 여러 생각을 많이 하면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에, 상대가 기계, 기계다 보니까 아, 여러 계산을 해야 되는 건데, 감독님이 처음에 캐스팅하셨다 제안할 때 생각했던 일 인 이 역이 사실은 현장에서 <laughs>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어.
예.
아니 근데 아까 대기실에서 이성민 씨께서 저한테 계속 아, 이 로봇 소리 정말 귀엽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셨어요. 마치 딸 자랑하듯이.
예. 예.
예. 어, 로봇 소리가 어떻게 귀여운 모습을 보이게 될지 궁금하고, 이희준 씨 작품 선택 이유.
어, 저도 그 신선했던 것 같아요. 그 이제 대본을 고를 때 가장 새롭고 신선하고 또 그 인공위성이라는 게 떨어져서 일어나는 사람들이, 그 주위의 사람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태도도 다 다르고 그런 것들이 흥미, 흥미로웠어요. 그래서 덥석 물게 됐죠.
덥석 물었다.
예.
그 옆에 또 덥석 무신 우리 이하늬 씨.
아니, 사실 에스에프 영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저희 로봇소리 영화가 에스에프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네, 근데 이거를 장르를 어떻게 해야 될지 에스에프 휴머니즘 코미디 뭐라고 해야, 네, 드라마, 네, 드라마인데 또 드라마죠.
아무래도 로봇이 나오니까. 에스에프 휴먼 드라마 어떨까요? 예, 예.
네, 드라마인데 이게 장르를 어떻게 범주에 넣어야 될까부터가 굉장히 고민스러웠었는데 그게 너무 매력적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렇게 헐리우드에서 나오는 그런 기계들이 막 나오고 로봇이 나오는 건 이미 너무 익숙한데 그걸 정말 한국화시켜서 우리의 정서, 우리의 드라마를 완전하게 녹여낸 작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있어서 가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국 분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얘기가 풀어질 것 같아서.
그쵸. 어쩜 말을 저렇게 잘할까요?
아니요, 아예
잘해요.
이렇게 되면
그렇습니다.
아, 잘해요.
김원해 씨가 굉장히 부담스러우실 수 있거든요. 김원해 씨.
서울대와 전문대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또 전문적으로 다니시지 않았습니까? 자, 우리 전문적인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화 하시면서 어떠셨는지.
어, 아빠와 딸, 또 유주 또래 딸을 키우는 아빠로서 두성에 관한 영화라고 해서 어, 아무 고민 없이 선택했는데요.
음. 음.
영화에서 제 역할은 어, 혼자 사는 호랩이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 잘못 골랐나 그랬는데, 예, 근데 뭐 성민이 형하고 또 같이 작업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어, 뭐 이 시대, 이, 이 시대를 사는 아빠로서 어, 꼭 해야만 하는 작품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미지 캐스팅인데요. 예, 예. 감독님과는 어땠나요? 응. 작품이었다.
예.
감독님과의 호흡은 어땠나요, 김원해 씨?
감독님이 워낙 점잖으세요.
음.
예, 조금 이렇게 배우를 몰아붙이지 않고 어, 기다려주시면서 나올 때까지 충분히 시간 주시고 너무 신사셨어요. 예. 저는 저렇게 잘생기고 어, 인텔리한 감독님을 뵌 적이 없어요.
어, 그럼 그 전에 감독님들은 뭐가 되나요?
예. 어, 조금 카리스마 있으시죠.
<laughs> 예, 카리스마가 있었고 다음 작품 두 분 기대해 봅니다.
예.
채수빈 씨, 이 쟁쟁한 선배님들과 어떠셨어요?
네. 어, 일단 이 영화 자체가 저한테는 너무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 이렇게 존경하는 선배님들하고 같이 작품하고 이렇게 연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유, 정말 수줍게 말씀해 주셨는데, 자, 그러고 보니까 지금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과 이야기를 쭉 나눠봤는데요. 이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한 분이 안 계십니다. 예, 저는 사실 오늘 그분 뵙는 줄 알고 기대를 굉장히 하고 왔는데 이분이 지금 무대 위에서 만날 수가 없어서 안타깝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여러분도 저도 누구나 예상하는 그분, 바로 영화 로봇소리의 또 다른 주인공 소리, 우리 소리 영상 만나보시죠.